형님들 3개월 전에 왔을 때는 조금 시원했는데 오늘은 덥습니다. 근데 상당히 더운 날씨는 아니고 햇살이 따갑네요. 바람 좀 쐬러 나왔습니다. 햇살이 너무 뜨거워요. 그냥 배는 안 고프지만 여기서 그냥 밥 한 끼 먹고 들어가야겠습니다. 어우, 너무 뜨겁다. 등이 뜨거워. <laughs> 여기서 식사를 하겠습니다.
Không Việt, Việt Nam.
Cơm Việt.
Bắp, Việt Nam. Shop.
오케이, 베트남.
Oh, nice. Huh?
Fish.
Fish.
One.
One. Nam.
베트남 cooking. 아, 베트남 오너? 여기 사장님이 베트남이래요. <laughs> 여기는 특이하게 새를 키워요. 이쁜 새를 많이 키우시더라고. 허허. <laughs> 여기도 저는 조류 이름은 잘 모릅니다. 얘는 오, 이쁘게 생겼다. 식당 와서 동물원 구경 온 것 같은데. <laughs> 새들이 사는 동물원. 얘가 소리가 엄청 이쁘네. <laughs> 고맙다. 아름다운 소리. 펑. 자, speak 라오진.
Canh rau dền. Rau dền.
후엉이 주문한 건 뭐야?
돼지고기,
돼지고기, 막창, <laughs>
tofu. <laughs>
수육인가? 이건 뭐야? 머릿고기. 아, 이게 돼지 저거다.
음,
돼지 귀.
돼지고기.
족발류인데?
Vegetable, eggplant, fish, tofu.
저는 생선. 꼭 머리가 병어 같습니다. 병어 머리. 계란, 갈비를 주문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국이
Nice.
맛있어 보여.
Nice.
맛있네. 야채.
오, 맛있다. 갈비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갈비.
She speak Vietnamese.
갈비가 상당히 부드럽고 맛이 좋았어요. 라오스는 좋은 게 얼음물을 그냥 무료로 제공합니다. 3개월 만에 즐겨보는 라오스 물. 녹차.
Be careful with fish, little bone here.
아, 괜찮죠? 오케이. 조심해서 먹을게.
Egg, let me try some egg. Egg nice.
계란이 전 먹는 것 같아, 맛이. 잘 만드셨네. 이 집이 맛있어요. 그래서 후엉도 라오스에 왔기 때문에 후엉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할 수 있는 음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생선 맛은 어떤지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흙내 전혀 안 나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고기 같지 않습니까? 가지였습니다. <laughs> 푸엉이 입맛에 맞나 본데요. 금방 먹어버렸네.
후엉, Over there 레스토랑 라오스 유럽 good tomorrow morning.
Yeah. Noodle shop morning.
Over there morning now finish.
Okay. Same same last time we had. Okay. Tomorrow morning we have noodle.
이 식당은 오전에 사람이 많고요. 그리고 라오스 분들이 음식을 많이 포장하기 때문에 여기는 요리가 바로바로 소진이 금방 되기 때문에 그나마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Opa no eat, Phương eat. Phương have to go work shift.
먹어. 그거 how much?
No idea.
65,000깁 나왔습니다. 저 앞에 연기를 풀풀 풍기는 건 뭘까요? <laughs> 아, 바베큐 냄새 엄청 진동하네. 우, 야, <laughs> 피해. <laughs> 아, 바베큐. 어제 먹던 거랑 비슷한 거. 여기는 이렇게 저렴하게 여기 작게 옷을 팔고 계시네. 여기도 똑같은 치킨 프라이드. 푸엉 치킨? No? 맛있게 생겼는데 치킨? 날개만 팔고 다리. 이건 똥집이잖아.
หนังไก่ Ah, skin. This is skin.
아, one ລາຄາ 수다이
เป็นเงินไทย40 บาท เงินกีบอ่ะ20,000 กีบ
70판. 디저트로 치킨을 먹겠습니다. <laughs> 따뜻해요. 로컬 라오스 커피를 <laughs> 마셔보겠습니다. 몽땅 15,000깁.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오빠는 에스프레소. 푸엉 블랙커피?
No.
그럼 라떼?
Phương no. Phương no. Mocha chocolate.
ສະບາຍດີ. 에스프레소 one, 모카 one. Yes.
Sitting here.
커피를 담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갖고 번호를 하네.
자, 펜션에서 한 <laughs> 낚시. <laughs> 장기판 같아? <laughs> 어우, 냄새 좋다. 맛있어. 후추를 많이 넣네요. 후추 향이 많이 납니다.
Lao KFC.
Now chicken.
Oh, chicken.
에스프레소입니다. 오랜만에 마시겠는데요. 라오스 커피. 아, 맛있네요. 수제로 해서 주니까 더 맛있네. 향이 좋아요, 향이. 베트남 로컬 커피는 <laughs> 그냥 믹스하면 끝인데 정성을 들여서 주니까 더 맛있었습니다.
<laughs> I think <laughs> I think mocha.
화이트.
I think mocha is chocolate, but it's mocha is coffee.
아, 네가 주문했잖아. 몰라, 나는. 나 네가 말하는 나 주문했을 뿐이야.
<laughs>
다 먹어.
About drink double. 응?
네가 커피 맛을 알아? 모카가 코코아인 줄 알고서 시켰는데.
I think mocha is chocolate.
<laughs> 모카 커피. 그것도 모르고 주문한 부엉. 형들, 저희는 날이 더우니까 숙소에 들어갔다가 이따 저녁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시원한 저녁이 됐습니다. 그래서 나가볼까 해요. 오늘은 점심을 늦게 먹어서요, 그렇게 크게 배가 고프지 않습니다. 내일 맛있는 걸 먹기로 하고요. 일단 간단하게 뭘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럼 밖으로 함께 나갈까요?